세타칼 선수 이승환, 임, 아, 이승환이래. 임승환 선수가 일 대 영으로 가져간 모습이고, 아, 이번에는 소울키 포즈 선수가 나왔네요. 소울키 포즈 선수 이민성 선수가 나왔어요. 어, 우선 이 세트 맵, 맵 소개 한번 가겠습니다. 맵 보시면은, 어, 신저격능선에서 펼쳐지고, 스타팅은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열한 시로 상대 전적을 보면은 저그 대 저그전이니까 볼 필요 없어요. 넘겨요, 그냥. 그리고 이제 포즈클랜, 이번에 난 포즈클랜 이민성 선수의 프로필 한번 봐야겠죠. 아, 소울키 포즈 이에스엘 첫 출전이에요. 첫 출전이고 영 승 영 패 영 퍼센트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번 경기 이기면 일 승 영 패로 백 퍼센트의 승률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경기 바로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보이는 지형 노란색 저그 현재 일 킬 중인 임승환 선수. 세타칼 세타칼 세타칼로 갈 거야. 죄송해요. 네, 다음 노잼. 그리고 다 보이는 다섯 시 포즈클랜의 소울키 이민성 선수 지형이에요. 이민성 선수 지형. 네, 자막 설정 좀 하겠습니다. 어, 님들아, 어딨어요? 전상욱님 어딨어? 전상욱님 어딨어요? 아, 채널에? 채널에? 우선 이러면서 수환님 안녕하세요. 추천 질샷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우선은 저그대 저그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제이 입장에서는 조금 행복한 <laughs> 비제이 입장에서는 조금 행복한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해설을 쉬어갈 수 있는 부분이죠. 약간 저그대 저그전 조금 빠르게 끝나기 때문에 우선은 경기를 진행해 봐야죠. 우선 overlord 찍어줬고 이쪽도 overlord 찍어줬어요. 무난하게 십이 앞마당을, 아, 이, 이 맵에서 저저전이 사십구 분이 나왔어요? 오버잖아. 테란 대 채나, 테란전도 아니고, 그쵸? 아, 안돼 안돼, 그렇게 될 순 없고요, 님들아. <laughs> 재밌는 경기 그렇게 나오면 근데 재밌겠다. 그런 경기 한번 재밌죠, 그런 경기도. 어쨌든 이러면서 십이 앞마당, 십이 앞마당 올라갔고, 여기는 십이 풀, 아, 여기는 본진 십이에요. 미다스 사, 사, 전상욱님 안녕하세요. 전상욱님 안녕하세요.
저분 전상욱님 아니죠? 전상욱님이야? 아니, 와, 진짜 전상욱님이네? 안녕하세요. 매니저들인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러면서 저그 대 저그전이고, hatchery 올라갔어요. hatchery 올라갔고, 이쪽도 spawning pool까지 올라갔고, 여기는 십이 앞마당이고, 이쪽은 십이 풀이거든요. 아, 십이 풀이래. 십이하고 본진에다가 hatchery를 늘렸어요. 그러면서 본진에 spawning pool 가스까지 동시에 올라갔고, 우선 저그 대 저그전 대각선이기 때문에 초반에 구발업이라는 빌드를 쓰지, 아무도 쓰지 않았어요. 간다칼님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어, 이러면서 우선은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아, 대각이라요. 그렇죠. 열한 시가 빌드 우위는 열한 시 저그 임승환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어쨌든 십이 앞마당까지 했고, 여기는 구발업도 한 거 아니고 십이 앞마당도 아니고 여기는 그냥 hatchery 본진 하나 틀었거든요. 본진에 하나 더 지은 게 뿐이거든요. 아, 이러면서 lair tech 바로 올라갔고, 여기도 lair 바로 올라갔어요. 아, 이러면서, 아, 이 카카루 또 낚았어. 와. 이 카카루가 굉장히 좀 신경 쓰여요. 어, 이러면서 overlord zergling 여섯 개까지 찍혔죠. 여덟 개예요. 저글링 여덟 개 찍혔고, 여기는 여섯 개, 여덟 개, 여기도 똑같이 여덟 개예요. 우선 야 똑같이 여덟 개고, 카카루 저도 죽여버리고 싶어요. 카카루를. <laughs> 우선 이러면서 overlord 추천 절차 안 누르시는 분들 나중에 미래 여자친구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중에 미래 여자친구 이렇게 생겼고, 미래 아들, 네, 이렇게 나오니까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저글링 한 마리로, 아, 저글링 한 마리로 우선 아, 앞마당 없는 거 봤고, 하지만 이렇게 위에 저글링 막혀 있는 거, 저글링까지 나와 있는 거 봤어요. 저글링까지 나와 있는 거 봤고, 저글링 꽤 나, 많은 것도 봤을 거예요. 아, 이러면서 어, spire, spire 올라갔고, 여기도 저글링 찍어놔야 돼요. 여기 저글링 안 찍으면은 zealot에, 아, zealot, 아, 말이 꼬여. 나 오랜만에 해설해가지고, 님들아. 저글링이 한 번에 뚫릴 수 있어요. 저글링 맞춰놔야 돼요. 저글링 안 맞춰놓으면은 그냥 한 번에 뚫려요. 이거 막아놓고, mutalisk 숫자도 맞춰놓으면은, 임승환 선수가 경기 가져가는 거예요. 한 번 더. 아, 이러면서 바로 뺀 저글링 이거 못 들어가게 막는 거 굉장히 좋아요. 아, 이렇게 막아주는 거 굉장히 좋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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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되고. 아, 이러면서 두기 막아주는 거 굉장히 좋고, 이러면서 spire. Spire 타이밍은 비슷해요. Spire 타이밍이 우선 비슷하고, 이러면서 overlord 하나 찍어줘야죠. Overlord 맞춰놔야 돼요. 아, 왜 그게 안 나오지? 나 자원 프로그램이 안 떠요. 자원 프로그램이.
에버프로그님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 이러면서, 아, 이것도 저글링 하나 빠져나가는 줄 알았어. 이러면서 역으로 저글링 한번 나가보지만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아직은 비슷하죠. 여기 멀티가 돌아가게, 멀티 돌아가는 거 이게 자원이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비슷한데, 어쨌든 후반 가면은 여기 드론 불, 붙이면은, 이렇게 붙이면은 임승환 선수가 유리한 거 사실이에요. 아, 이러면서 가스까지 하나 더 먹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면서 육 뮤탈 찍, 아, 뮤탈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찍혔어요. 여기는 이제 찍혔고요. 이제 찍혔고, 아, 이러면서 선가스 아니었어요. 선가스 아니었고, 선가스 아니었어요. 선 spawning, 아, two scourge네요. 뮤탈이 아니고 scourge요, scourge. 아, 거기다가 저글링은 꽤 많아요. 저글링 굉장히 많고, 와, 저글링 세 개 이렇게 빼놓는 판단 굉장히 좋아요. 저글링 세 개 이렇게 빠, 빼놓는 거 굉장히 좋고, 여기는 투 뮤탈 나왔고, 쓰리 뮤탈, 뮤탈 세 개까지 나왔고, 어, 삼 뮤탈 사 scourge. 여기는 삼 뮤탈밖에 없어요. 아직, 아직 삼 뮤탈이에요. 어, 이거 타이밍, 이거, 이거, 이거 잘 막아내야 돼요. 잘 막아내야 되고, 뮤탈 뭐하나, 뮤탈 반응 신경 써줘야죠. 아, 뮤탈 신경 못 써줬어요. 아, 이거 게임 끝났어요. 아, 이 경기 이렇게 되나요? 어, 잠시만요. 아직 끝난 건 아니고, 이거 뭐 신경 써줘야 돼요. 여기 삼 뮤탈 그대로 살았고, 여기는 뮤탈 한 개예요. 뮤탈 한 개고, 아, 이러면은, 아, 뮤탈리스크에 드론 다 죽어요. 이러면은, 아, 임승환 선수 빌드는 앞서갔는데, 아, 뮤, 아, 이러면서 우선 다 잡아줬지만, 아니, 이거 뮤탈리스크를 조금 신경 써줬죠. 저글링만 신경 쓸 게 아니고, 뮤탈리스크 하나까지 신경을 더 써줬어야 돼요. 아, 이러면서 오는 거 이렇게 때려주는 판단 굉장히 좋고, 이민성 선수 이러면서 저글링이랑 한번 뮤탈이랑 싸워주고 있는데, 아, overlord까지, overlord, overlord까지 하나 더 잡아주는 모습이에요. 아, 이러면은, 아, 또 이거 저글링 하나 나가는 줄 알았어. 아. 이러면서 멀티 먹나요? 멀티 아직 없어요, 그래도. 어, 스포 운영하려 그러나요? sunken 박으려다가 안 박은 것 같네요. 어쨌든 이러면서 드론, 드론 숫자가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미네랄만 여섯 개, 삼, 사, 오, 육. 아, 똑같네요. 미네랄, 일꾼 숫자는 똑같아요. 가스는 여기가 두 개 더 먹고 있어요, 근데. 일꾼 숫자는 똑같고, 가스도 여기가 더 많이 먹고 있어요. 아, 이거는 저글링을 지금은 무, 손해를 볼 게 아니라, 지금은 저글링 이러면 안 되고, 남겨놔요. 저글링 아껴놔야 되고, 이렇게 저글링 하나 정도 오는 거, 그리고 잡아줘야죠. 잡아줘야 되고, 어, 어쨌든 일꾼도 이쪽에 더 많아졌어요. 임승환 선수가 투가스 먹어주면서 일꾼도 많아졌는데, 아, 이렇게 링싸움 죽으면 안 돼. 링싸움 지면은 저글링은 앞마당 가고 뮤탈은 본진으로 가는 이런 판단이 나오기 때문에, 아, 저글링 이런 거 굉장히 아쉽고, 이러면서 이제 추가적으로 뭐가 나오는지 확인해줘야죠. 어, 추가적으로 뭐가 나오죠? 아, 그렇죠. 제가 말한 플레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뮤탈은 본진으로 가고 저글링은 앞마당으로 가는, 아, 이러면은, 아, 일꾼 다 빼줘야 돼요. 일꾼 다 빼줘야 되고, 와, 그래도 많아요. 일, 병력은 많아요. 어, 뮤탈리스크 컨트롤 해줘야죠. 어, 뮤탈리스크가 근데, 어, 이거 뮤탈 싸움에서, 뮤탈 싸움은 이겼는데, 와, 저글링. 이거, 이거 맞고 바로 본진 가면 게임 끝나요. 아, 이거 맞고 본진 가면 게임 끝나요. 아, 막아줬고, 앞마당 파괴돼도 spore 빨리 올려야 돼요. spore 빨리 올려야 되고, 이거 빨리 뮤탈 굉장히 많아요. 뮤탈 보시면은 딱 봐도 많아 보이죠? 빨리 본진 가야 돼요. 어, 이 저글링 sunken 하나 박아줘야 되고, 어, 이거 빨리 뮤탈이랑 spore, 아, spore 안 올라가면 게임 끝나요. 어, 뮤탈, scourge, 아, scourge, 아, 님들, 아, 님들 아래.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서 sunken colony 올라갔고, 아, 빨리, 아, 빨리 올라가야 돼요. 이기려면 빨리 올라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 없어요. 빨리 때려주면서 컨트롤로 일꾼 하나씩 때려. 아, spore 두 개까지 완성됐고, 아, 이러면서 저글링으로 sunken 파괴하는 모습인데, 아, 비비기, 아, 간신히 우선 저글링은 막아주는 모습이에요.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거 때려줘야 돼요. 이쪽에서 컨트롤 해줘야 돼요. 지금은 이쪽에서 컨트롤 해줘야 돼요. 아, 이거 임승환 선수가 유리했었는데, 아, 이거 돌아서 때려가려고 하는데, 아, 이쪽에서 컨트롤 해줘야죠. 아니, 뭐하나요? 뮤탈 돌리는 판단 굉장히 좋아요. 뮤탈 없는 거 보고, 뮤탈 숫자 빠진 거 보고, 다시 한번 저그로 이렇게 빠져주는 뭐 임승환 선수예요. 근데 이게 빠졌거든요? 이거 걸리다가 이거 잡아줘야죠. 아, 뮤탈이 없는 거 보고, 아, 경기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저그 대 저그전에서. 근데 일꾼 숫자는 이쪽이 더 많고, 앞마당 펼치면서 운영하면은 좋은 쪽은 임승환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드론 차이 굉장히 많아요.
아, 가스를 안 캐고 있다는 건 저글링을 한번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면은 이렇게 멀티를 먹으면서, 그렇죠, hatchery 하나 덮이면서 운영을 바라보는 플레이를 한다는 거죠. 아, 어쨌든 뮤탈은 자기가 지금 더 많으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뮤탈리스크 한번 더 모아줘야 돼요. 이러면서 저글링 두 기까지, 저글링 두 기는 잡, 잡아줘요. 여기 뮤탈리스크 있기 때문에 죽여줄 수 있어요. 아, 이러면서 멀티까지 올라가는데 이제 다시 가스를 켜주고 있는 모습의 임승환 선수예요. 어, 이러면서 저그, 저글링 두기, 저글링 두기 난입하려 하지만 뮤탈리스크, 아, 이렇게 돌아가는 플레이 할까봐 한번 빠져줬는데 지금은 저글링밖에 없어요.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팬클럽 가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이러면서 뮤탈 이쪽. 근데 이민성 선수도 뮤탈 꽤 많이 쌓였거든요. 이민성 선수도 뮤탈 꽤 많이 쌓였어요. 투스포 이렇게 올리면서. 여기는 어쨌든 투 hatchery고 여기 one hatchery고 뮤탈이 가스 한 번도 안 캐고 있었거든요. 어, 우선 뮤탈 많아요. scourge는 없지만 뮤탈이 많아요. 숨겨있네요. scourge 숨겨져 있고, 와, 이러면서 저, 어, 이렇게 싸워요. 한번 싸우는데, 뮤탈리스크 어디가 더 많은가요? 아, 어쨌든 임승환 선수가 뮤탈리스크 더 많은 것 같아 보이요. 어, 하지만 아직 몰라요. 아, 컨트롤 해줘야 돼요. 컨트롤. 컨트롤 해줘야 되고, 여기 scourge 잡히면 안 돼요. scourge 잡히면 안 돼요. 컨트롤. 아, 뮤탈리스크 두 개밖에 안 남은 모습이고, 아, 이거는 임승환 선수가 경기 잡아 치지 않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임승환 선수가 이 킬까지 해가는 모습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